이런 거 보시면서 문제점이 뭔지 지금 뭘 만들고 있는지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난 그래서 이게 이게
그러니까요.
그렇잖아. 이게 궁금해서 물어보려고 했어. 그리고 저거 옆에
이거 뭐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까?
글쎄요.
글쎄요, 이러시면 안 돼요. 이게 눈에 보여야 돼요. 뭘 만들고 있는 건지.
근데 저거 옆에 합판 안 되고 저렇게 MDF를 바로 해도 되는 거예요? 괜찮잖아요.
원래 MDF로 하셔야 돼요, 원래는.
아, 원래가요.
네. 그래야 저기 칠을 하든지 필름을 입히든지 하니까. 도배할 것 같으면 상관이 없지만.
아, 필름 묻을 때는 그쵸. 이걸로 해야 되는 거예요.
아, 네네. 왜냐하면 합판에 뭐가 있습니까? 오돌토돌 하잖아요. 거기다 필름을 입혀놓으면은 다 비치니까. 그래서 MDF를 쓰시는 겁니다. 그게 뭔지 알아맞혀 보십시오. 박 목사님 오늘 저 커텐박스 하시고 몰딩 하시고 우물천장까지 오늘 완전히 좀 바짝 한번 쪼겠습니다. 우물천장까지 가겠습니다.
공신장까지?
서두르셔야 돼요. 팍팍팍팍팍. 그걸 목표로 가시면 우물천장 마무리까지 오늘 목표로 가십니다. 그 사실 기공들이 작업하면 넉넉한 작업이죠. 네. 근데 몰딩
혹시 이거 조명 그것 때문에 그러시나요?
아니요, 그 우물천장 만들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허 목사님이 카페 동영상을 보고 그냥 저렇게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근데 해석을 잘못하신 거지. 그래서 뭔가 도면을 보고 내가 이걸 해석을 잘해야 만들어지는 건데 해석을 잘못하면 엉뚱한 게 만들어 놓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도면을 본다는 게 이렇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해석을 잘해야 됩니다. 해석을. 해석. 김영삼 목사님 오늘 두 분은 제가 없다 생각하고 김영삼 목사님이 다 알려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몰딩부터 커텐박스 우물천장까지 오늘 다 나갈 겁니다. 예, 그냥 오늘 저는 없어요. 현장에 오늘 저기 저 방에 커텐박스에 우물천장까지 몰딩까지 싹 끝내는 겁니다.
오늘 그거 못 끝내시면 안 돼요. 오늘 그 일하러 오신 겁니다. 예, 예. 방금 잘 들으셨죠?
예.
예. 오늘 그걸 끝이 나야 돼요. 지금 이제 배우는 게 아니에요. 일을 하는 걸 아셔야 된다면, 일을 하는 걸. 뭘 그리 유심히 보십니까? 그러니까 저기서 보면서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될지를 자꾸 캐치를 하셔야 돼요. 내가 자꾸 생각을 해서 다음에 어떤 내용들을 이 사람이 어떻게 흘러갈지. 이제 평천장이 만들어졌습니다. 아, 가운데가 좀 많이 떴어요. 석고가.
아, 예.
왜냐면 저렇게 뜨면 다음 거부터는 삐뚤삐뚤해진단 말이에요. 한 장이 잘못 붙어버리면 그 다음부터 왜냐면 계속 틀어지거든. 그래서 석고 한 장이 잘 붙는 게 중요하다. 이게 기본이다. 저 석고 다 찢어 먹었잖아요. 그래서 무슨 저 석고 다 찢어 먹었잖아요. 가운데. 이래 놓으면 보세요. 저기는 넓고 여기는 좁단 말이에요. 그러면 석고가 삐뚤하게 붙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그 다음 거부터는 다 삐뚤어진단 말이에요. 간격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모양도 달라지고. 얘가 잘못 붙어서 여기서부터 다음 게 붙을 때 삐뚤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석고를 붙이, 아, 나 진짜, 그래서 오늘 아무래도 저 바이러스 오는 것 같아. 우리 김용삼 목사님, 안 되는데. 김 과장님, 자, 금방 질문이 나왔습니다. 뭘 먼저 작업을 하시는 게 좋을까요?
천장.
왜요?
천장부터 끝내야지 밑으로 내려오죠.
이유는?
이유는 그 일하기 편하기 위해서.
벽 먼저 하면 안 편하신가요?
아니, 벽은 좀 하다 보면 긁힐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요? <laughs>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저는 그러니까 처음에 그 생각을 했을 때, 이렇게, 저 큐브처럼 벽을 먼저 이렇게 감싸고 위에다가 이렇게 천장을 하는 게 낫지 않나 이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집을 지을 때는 그렇게 집을 짓죠. 원래 맨 처음에 집 지을 때 어디 먼저 짓습니까?
벽부터.
아, 그 전에.
틀.
그 전에.
아, 그리고 바닥부터.
그렇죠. 집 지을 때는 밑에서부터 지어 올라옵니다. 맞잖아요.
예.
주춧돌 넣고, 기둥 세우고, 벽 세우고, 지붕 얹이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인테리어 목수는 사실 현장 상황에 따라서 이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작업을 하기 편하게 위해서는 원래 천장 먼저 하는 게 맞아요. 근데 현장 상황들이 그렇지만은 않아요. 순서대로 가주면 좋겠지만 순서대로 가지는 상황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냐? 천정을 왜 먼저 하느냐?
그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게 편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천정을 만들어 놓은 위에 벽을 칠 때 먹을 놓을 수 있고 이렇게 훨씬 편해지잖아요. 그리고 벽 먼저 세우면 필요 없는 공간까지 올릴 필요가 없고.
음,
맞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천정 먼저 내려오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자, 오늘 저는 오늘 이제 지금 이 순간부터 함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구.
이걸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한번 잘라봅시다. 예. 자, 우리 방법도 한번 보십시다. 저거 플라스틱은 어떤지. 어우, 깨끗해. 끝까지 좀 자르십시오. 그거 뭐, 애게에서 뭐 하시려고요?
이 정도면 잘 잘리는데 깨지지도 않고.
예. 잘 자른 겁니다. 예. 그거는 잘 안 깨집니다. 그거는. 예.
아, 이거는 몰딩인데 이런 거는 어디에 쓰는 거예요?
예? 화장실 쪽으로 많이 가죠.
화장실 쪽으로요.
예. 근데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모든 게.
화장실 보니까 화장실에도 그냥 일반 이런 몰딩도 쓰던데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섞여 먹어버리면 오래 못 가죠. 하자가 생기죠. 그래서 플라스틱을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화장실에는 천정도
플라스틱으로 하는 거예요.
다 플라스틱이잖아요. 리빙보드부터 시작을 해서 돔천장이라든지 전부 다 보시면 플라스틱이거든요.
다 플라스틱.
예.
아니 근데 생기기는 그 천장하고 바뀌었는데.
아니, 아니요.
아,
그럼 화장실 시공할 때는 석고도 안 써야겠네요.
예. 석고가 근데 아니죠. 안쪽에는 이제 보통 이제 이동식 주택에서는 이제 석고보드라든지 방수 석고보드라든지 이런 걸 쓰고 거기다 타일, 일반 집도 마찬가지지만은 그냥 바로 벽에다가 바로 붙이는 경우들도 있고, 근데 이제 뭐 특별한 경우, 애지간한 데는 그냥 방수 석고 해놓고 거기다 타일 붙이는 경우들도 있어요. 왜? 어차피 타일 붙이고 나면 방수가 되니까.
아,
하기 나름이다.
한 3점 정도만 날리면 될까요?
조금만 그냥 끝만 날리십시오. 끝만. 저 돌려갖고 저 끝, 어차피 쓸 거예요. 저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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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에, 뒤쪽에. 그 부족해서 나중에 짧아서 그 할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자르면 안 돼요. 그 모서리
이거는 짧으면은
잠깐만 더, 모서리만
아, 모서리만.
고개만 날린다 생각하시고, 그래도 많이 날립니다.
여기만.
딱 필요한 그게 안 좋은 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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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살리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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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그냥 여기요?
눈으로 보세요. 어디만큼 이게 톱이 어디만큼 지나가는지. 그럼 내가 저걸 어느 정도까지 해서 어느 정도를 살릴 수 있는지 봐야죠.
이거는 짧으면 써먹을 수가 없더라고.
그러니까. 그래서 저 함부로 자르면 안 돼요.
맞아. 이거는 이제 자르. 써먹을 수가 없어.
에이, 좋아.
생각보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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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
아, 이제 이거 몰딩은 좀만 짧게 자르면은 써먹을 수가 없더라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이게 마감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함부로 자르지 말라는 거예요.
아, 마감이니까 저희 천장 그릴 때처럼 이렇게.
이어서 들어가면 안 돼요. 애지간하면 한 방에 끝내야 돼.
안 봐. 이거 짧으면은,
인생은 한 방이다.
이게 짧으면 이제 써먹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아, 진짜. 그냥 가다가 이 나무가 틀리더라고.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같이 몰딩을 할 거니까 우리 김 반장님, 김용삼 반장님, 자, 알려주셔야지, 몰딩을. 일단 톱 따위 가지고, 예, 가지고 저 몰딩 만드는 것부터 갑시다.
MDF 톱다이.
아, 이런 걸 제가 설명을 해드려야 됩니까? 저는 오늘 함구를 입을 다물고 있으려고 했는데, 다물라, 다물라, 거의 다물라 이러고 있으려고 해요. 저 에어를 한번 부셔야 돼요. 어제 비 맞아가지고 테이블 쏘. 저거, 그리고 안에 좀 배치를 좀 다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게, 방금 저게 있는 몰딩,
자루 재갖고.
예. 요런 거 잘라 쓰시면 되겠다. 이거 뭐 다들 그냥 만들어 쓰십시오.